네, 오늘 많이 나오셔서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많이 나오십시오. 네. 네, 말씀의 제목을 읽어봅시다. 시작. 하나님의 동역자. 네, 우리 아동부 아이들 빽빽하게 앉아있으니까 좋네. 자리가 꽉 차네. 의자 한 5개인데 어떻게 6명이 앉았을까? 자, 우리가 하나님의 동역자를 우리가 알아야 되는데, 하나님의 동역자가 누구냐? 천사냐? 뭐 성경에 나오는 내 짐승이냐? 이렇게 생각해 볼 수가 있지만, 하나님의 동역자는 우리가 될 수 있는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동역자의 자리에 들어가야 된다라는 겁니다. 이제 우리가 여름에 이 교회가 여름 성경학교를 하고 여름 수련회를 또 정경인 수련회를 준비하고 있고, 우리가 한 30명 정도 수련회 갈 것 같고, 이제 또 일본 선교도 지금 너무 많이 들어와서 저는 한 25명 생각하고 있는데 지금 넘어가지고 지금 자를까 지금 <laughs> 생각하고 있습니다. 성경학교도 이제 너무 많이 오면 잘라야 되겠다. 성경학교도 한 50명 오면, 준영이 한 50명 이상 오면 선착순으로 받든지, 이런 축복인 줄 믿습니다. 우리는 이 여름에 또 이 계절에 뭘 하느냐, 이 하나님의 동역자 일을 감당해야 된다는 거죠. 그 하나님의 동역자로서 우리에게 귀한 사명을 맡겼는데 자꾸 자기 일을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교회 안에도 하나님의 일을 하지 않고 자기 일을 하는 사람이 있어요. 어떤 사람은 죄를 따라서 자기 욕심대로 하는 사람이 있고, 엄난하고 패역한 일들을 하면서 사람들에게 잘 보이려고 하는 사람도 있고, 또 어떤 사람은 열심히 하는데 자기 영광을 구하는 거예요. 사람들이 나를 좀 알아봐주고 내가 잘한다 해주면 좋겠다. 그래 잘하죠. 여러분 잘하시는 거 다 알고 있습니다. 다 충성하는 거 알고 있습니다. 하나님 잘 알고 계세요. 하나님 앞에 인정받기를 원해야죠. 근데 사람들이 잘 안 안아주면 섭섭한 거야. 그래 이게 문제예요. 섭섭병이 걸려가지고. 그래서 성경도 지금 바울도 똑같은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너희가 어떻게 어린아이 같이 항상 섭섭병이 걸려서 시기와 질투가 가득하냐, 그 얘기하고 있는 거죠. 봅시다. 3장 1절에 형제들아, 내가 신령한 자들을 대함과 같이 너희에게 말할 수 없어서 육신에 속한 자 곧 그리스도 안에서 어린아이들을 대함과 같이 하노라. 너희가 동역자의 자리에 오고 하나님 원하신 일을 하는 자리 가운데 있어야 되는데 너희가 어린아이 같다. 어린아이 같다. 왜 자꾸 어린아이 같느냐? 왜 자꾸 육신의 일을 도모하느냐?
너희가 하나님의 동역자가 돼서 하나님의 일을 하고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낼 자들이 되어야 되는데 왜 육신의 일을 도모하느냐, 이렇게 얘기해 책망하는 거예요. 2절 봅시다. 그 얘기가 뭔가? 내가 너희를 젖으로 먹이고 밥으로 아니하였노니 이는 너희가 감당하지 못하였으니와 지금도 못하리라 했습니다. 젖으로 먹이는 게 뭐요? 어린애 같으니까 젖으로 먹인다. 하나님 말씀으로 강력하게 훈련하고 단련시키면 그거는 힘들다. 하나님 앞에 충성하고 헌신해라 하면 그거는 아이고 내가 안 하고 저 권사님이 해야지, 저 집사님이 해야지, 그 목사님이 하는 거지, 그렇게 생각하니까 자꾸 어린애 같은 거예요. 어린애 같으니까 고난을 당하기 싫어하고 믿음으로 싸우기를 싫어하고 계속 세상과 타협하고 우상 숭배하고 죄의 길을 가고 돈과 타협하고 명예를 쫓아가는 어린아이 같아요. 어린아이 같아요. 영적으로 신령한 자들이 되어서 장성한 분량에 이르러야 되는데 왜 자꾸 어린아이 같은 신앙을 해요? 근데 젖먹이네, 젖먹이. 젖으로 먹이고 우리 교회 젖먹는 사람 2명 있어요. 최평강하고 조건능하고 두 사람 젖먹이에요. 나머지 다 젖 안 먹잖아요. 그런데 우리가 영적으로 볼 때 이 신령한 하나님 앞에 신령한 자로 자라가야 되는데 자꾸 뭐하냐? 영적으로 이 애기들 같다는 거예요. 애기들. 저 아이들한테는 권리 행사를 하라 안 해요. 저 아이들 너가 잘 보이려고 착하게 살아라 그렇게 안 해요. 그럼 심지어는 일본 가는데 보니까 배값도 공짜예요. 권리를 행사하라고 안 하는 거죠. 우리가 하나님 앞에 장성한 자라면 장성한 자로서의 역할을 해야 되는 거예요. 자라가길 원합니다. 아, 나는 장성한 자 안 돼도 돼요. 괜찮아요. 아니요. 자라가야 돼요. 내가 먼저 예수 믿고 먼저 교회 나오고 먼저 직분을 맡았으면 모범을 보이고, 먼저 교회 나온 사람들이 모범을 보이고, 집사나 권사나 장로나 목사나 직분을 맡았으면 더 모범이 돼야 되는데, 20년 30년 신앙생활 했다고 먼저 예수 믿었다는 사람들이 더 덕이 안 되고, 모태신앙이라 하는데 맨날 생각하는 게 자기 챙길 거, 자기 먹을 거, 자기 배부를 거, 자기 입장이 좋을 거, 그것만 생각하고 있으니까 그 어린애 같다니까. 젖먹이가, 교회에 앉아있는 사람들이 다 젖먹이 같아요. 참 안타까워요.
자라나길 소망합니다. 옆에서 한번 봅시다. 장성한 분량에 이르도록 자라갑시다. 3절에 너희가 아직도 육신에 속한 자로다. 너희 가운데 시기와 분쟁이 있으니 어찌 육신에 속하여 사람을 따라 행함이 아니리요 했습니다. 애기들은 시기하고 다투는 거예요. 왜 뭘 못합니까? 참지를 못하죠. 절제도 못하죠. 시기하고 질투하고 분쟁하고 다투고, 그리고 섭섭병 걸리고 왜 나를 안 안아주느냐 그렇게 자꾸 생각하는 거예요. 그 말씀 듣고 정신을 차리고 장성한 분량에 이르고 가면 좋겠는데 하나님을 바라보는 게 아니고 자꾸 사람을 바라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이 안 알아주는 게 섭섭하고, 알아주면 좋고, 뭐를 하면 또 입이 삐죽해가지고 목사님 뭐 그렇게 그런 단어를 쓰십니까? 아니요, 우리가 딱 그래요. 제가 누구누구 가르쳐 줄까요? 4절에 어떤 이는 말하되 나는 바울에게라 하고 다른 이는 나는 아볼로에게라 하니 너희가 육의 사람이 아니리요 했습니다. 그러니까 나는 바울이 마음에 든다. 난 바울 편에 서란다. 나는 아볼로가 마음에 든다. 아볼로 편에 서란다. 바울에게 잘 보이겠다. 아볼로에게 잘 보이겠다. 너희가 육에 속한 사람이 아니다. 왜 어린아이 같이 자꾸 사람들에게 보이려고 하고 사람들에게 편이 되려고 하느냐? 5절에 그런즉 아볼로는 무엇이며 바울은 무엇이냐? 그들은 주께서 각각 주신 대로 너희로 하여금 믿게 한 사역자들이니라 했습니다. 사역자들이다. 그 교회는 뭐가 있습니까? 이게 사역자들이 있습니다. 우리는요, 이 어린아이 같이 시기 질투하는 자리에 서지 말고 사역자의 자리에 서야 되는 거예요. 아이고 목사님, 나는 사역자 아닌데, 나는 목사도 아닌데, 우리에게 사역의 일을 맡겼다. 6절 보세요. 나는 심었고 아볼로는 물을 주었으되 오직 하나님께서 자라나게 하셨나니 했습니다. 나는 누굽니까? 바울이죠, 바울. 바울은 심었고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의 제목이 뭐예요? 네, 다행이네. 말씀의 제목 알고 있어요. 말씀의 제목이 뭐라고요? 우리가 하나님의 동역자가 되어야 되는데, 첫 번째 나눈 말씀, 우리는 하나님의 동역자로 뭐 하는 자가 되냐? 심는 동역자가 돼요. 심는 자가 돼요. 심는데 뭘 심어야 돼요? 하나님의 말씀, 복음을 심어야 되는 거예요.
복음을 심는데요. 복음을 심는데 반드시 있어야 될 게 있습니다. 복음 심는 거 우리가 다 알고 있어요. 복음을 심는데 뭘 심어야 될까? 뭐가 따라가야 될까? 제가 하나 힌트를 줄게요. 시편 126편에 보면 눈물로 씨를 뿌리는 자는, 눈물로 씨를 뿌리는 자는 기쁨으로 그 단을 가지고 돌아오리라 했습니다.
아멘.
그 눈물이 뭘까요? 기도죠. 기도인데 이 눈물이 뭘 가지고 있을까요? 사랑을 갖고 있는 사랑을.
아멘.
여러분, 복음을 전하는데 사랑이 없으면 이 복음을 전할 수 없어요. 말씀을 전하는데 사랑이 없으면 이 말씀을 전달할 수가 없는 거예요.
아멘.
교회는요, 희생으로 세워진다고 얘기했습니다. 그죠? 근데 희생하려면 뭐가 있어야 돼요? 사랑이 있어요. 사랑이 있어요.
아멘.
부모들이 자식을 위해서 희생합니다. 희생하는데 너 내가 너를 위해서 지금 치킨 먹고 싶은데 안 먹고 너한테 양보한다? 너 20살 되면 나한테 치킨을 하루에 한 개씩 사와. 그럴 부모가 어디 있냐고요. 대가를 바라고 보상을 바라고 사랑하는 사람이 어디 있냐고요.
아멘.
아무 보상 없이 아무 대가 없이 사랑하잖아요.
아멘.
그러니까 부모의 희생이 아름다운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셔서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셔서 그를 희생하게 하셨습니다.
아멘.
우리가 이 씨의 복음, 이 복음을 전하고 있습니다. 이 복음에 뭐가 있느냐? 예수 그리스도의 희생이 있는 거예요.
아멘.
이 희생을 전하지 않으면, 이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지 않으면
아멘.
우리가 뭘 하고 있냐는 거죠.
아멘.
우리가 하나님의 동역자다. 이 여름에 이 아이들에게 뭘 전하기 원하냐? 수영장을 전하려고, 물놀이를 전하려고? 아니요. 이 아이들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려고 합니다.
아멘.
그런데 내가 하나님의 사랑을 잘 몰라. 내 안에 하나님의 사랑이 넘쳐 흘러서 이 사랑을 전하고 싶고, 이 하나님의 이 말씀, 이 복음, 우리를 사랑하셨던 이 사랑을 애절한 마음으로 정말 전달하고 싶어야 되는데 아무리 짜도 하나님의 사랑이 안 나와.
아멘.
그러니까 자꾸 뭔 소리예요? 엉뚱한 소리를. 청년들도 제가 이 순장 공부를 시켜서 가서 가르치라 하면 하나님의 사랑을 전달하고 저는 간절한 마음으로 이렇게 양육시켰는데 가서 순원들을 가르치는데 아무 사랑도 없고 감정도 없고 글을 읽어주고 생명력이 나타나고 하나님의 생명이 우리 안에 들어와서 그 좋은 씨가 우리 안에 들어가서 30배, 60배, 100배 열매를 맺는 것처럼 그 생명이 뭐냐?
아멘. 아멘.
하나님의 사랑이, 하나님의 사랑.
아멘.
이 여름에 여러분 좋은 기회잖아요. 이 아이들이 많이 옵니다.
밥을 뒤집으면서 뭐하냐? 하나님의 사랑으로 이것을 먹는 아이들이 거룩하게 바뀌어지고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들이게 도와주시옵소서. 수박을 자르면서 하나님, 이 수박을 먹는 이 아이들이 건강하게 하시고 배탈 나지 않고 나도 이 아이들을 사랑하고 하나님의 사랑을 전달하게 해주십시오.
아멘.
그 하나님의 사랑을 얼마든지 우리가 나타낼 수 있는데
아멘.
사랑이 없는 헌신들을 너무 많이 합니다.
아멘.
어떤 교회는 가면요, 권사들이 여러 명 있는데 자기들끼리 세력 싸움을 해요. 이 자리는 내 자리다. 너 오지 마라. 이번 주는 내가 담당하니까 정리 쫙 하고 숟가락 여기 젓가락 여기. 저 예를 들기 좋아서 하는 거예요. 우리가 그렇다는 게 아니고 숟가락 젓가락 딱 정리해놓고 그 다음 주에 다른 권사님 오면 이 봐라, 누가 이렇게 해놨나. 이건 여기 있고 이건 여기 있어야지. 싹 정리해놓고 그 다음 주 되면 또 다른 권사가 와가지고 이게 뭐야 이게. 이 숟가락은 여기 놔둬야지. 젓가락은 여기 놔둬야지. 그게 하나님 사랑이요? 정말 그게 하나님 사랑에서 불타서 나는 이 사랑으로 내가 이 아이들을 섬기고 이 교회를 섬기고 이 영혼들을 섬기겠다 한다면 저는 할 말은 없어요. 바울은 심었고 뭘 심었느냐? 복음을 심었다는 거예요. 복음 안에 뭐가 있다? 사랑이 있다.
아멘.
그럼 여러분 복음을 받았잖아요. 여러분 안에 뭐가 있어야 됩니까? 사랑이 있어야 됩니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사랑이 저와 여러분 안에 넘쳐서 이 여름에 복음을 심는, 사랑을 심는
아멘.
우리 교회가, 이 주일학교가 이 여름 행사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두 번째는 하나님의 동역자에 심는 자가 있다 했습니다. 두 번째는 물을 주는 자다. 6절에 나는 심었고 아볼로는 물을 주었으되. 아볼로는 뭘 했느냐? 물을 주었다. 물을 주었다. 물을 주는 걸 뭐라고 하냐면 양육한다. 양육한다. 길러낸다. 이렇게 하는 거예요. 길러낸다.
아멘.
자, 아볼로가 뭘 했냐? 바울은 심었고 나는 복음을 심었고 내가 심었더니 아볼로가 데려와서 그들을 양육했고, 뭘로 양육하느냐? 뭘로 키워가느냐? 말씀으로 키워가는 거예요. 말씀으로.
아멘.
요한복음 10장에서요, 나는 선한 목자다. 예수님께서 당신을 선한 목자라 합니다. 그래서 양들에게 뭘 먹이냐? 꼴을 먹인다 했습니다. 꼴을. 먹을 것을 먹인다 했습니다. 그들이 살아나도록 그들에게 필요한 것들을 먹인다 했습니다. 그런데 21장에서 하나님 예수님께서 베드로를 만나서 뭐라고 합니까? 부활하신 후에 베드로를 만나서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묻고 나서 주께서 나를 사랑하시는 주께서 내가 주를 사랑하시는 주께서 아시나이다 이렇게 베드로가 고백하니까 예수님이 하신 말씀이 있어요. 첫 번째 뭐랬냐? 내 양을 먹이라 했습니다.
너희 양을 먹이라. 먹이는 게 우리가 해야 될 일이라는 거죠. 복음을 심었습니다. 복음을 전달했습니다. 그 다음 뭘 하느냐? 그들을 또한 말씀으로 양육하는 일을 해야 되는 거예요. 아니, 목사님 복음 전했으면 끝이죠. 복음 전했으면 끝이면 지난주 제가 설교했으니까 이번 주는 설교하지 말아야 되죠. 날마다 해야 되고 날마다 예배 시간에 왜 잡니까? 날마다 복음을 전하고 날마다 말씀을 전하고 날마다 자라가게 하는 게 우리가 해야 될 일이라는 거죠. 나는 심었고 바울은 심었고 아볼로는 뭐했냐? 물을 주었다. 물을 주었다. 한 번 예수 믿은 사람들이 그냥 믿고 끝나는 것이 아니고 그 안에서 계속 말씀으로 양육되어지고 훈련하고 교육을 받아서 점점점 자라가야 된다는 거죠. 그럼 뭘 전달하느냐? 말씀을 전달해요. 말씀을. 선한 목자 되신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이 말씀을 주셨습니다. 그런데 지금 우리에게 뭘 했느냐? 이 말씀을 맡겼습니다. 너희는 가서 모든 족속으로 제자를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뭐하라? 가르쳐 지키게 하라. 가르쳐 지키게 하라 하는 거예요. 세례까지 주는 거, 복음을 전하고 세례까지 주는 거, 이거 믿고 돌아오게 하는 거예요. 그래 심은 거죠. 심었으니까 그냥 내버려 둡니까? 우리 이제 성도님들이 와가지고 지금 화분을 가꾸고 이 꽃들을 가꾸고 또 어떤 분은 또 수국을 갖다 놓고 이렇게 자라는데 물 한 방울 안 주고 내버려 두면 잘 자라겠습니다. 잘 자라겠습니다? 안 자라죠. 그거 가꾸어야 되죠. 저는 참 그런 재주가 없는 것 같아요. 어떤 꽃은 물을 뭐 며칠에 한 번 줘야 되고, 어떤 거는 뭐 일주일에 한 번 줘야 되고, 어떤 거는 한 달에 한 번 줘야 되고, 좀 그런 건 잘 못해요. 사람이 됐으면 사람은 계속 뭐요? 계속 주면 되잖아요. 삼시세끼 계속 주면 되잖아요. 삼시세끼 모자라다 하면 4끼 주면 되고, 5끼 주면 되고, 요새는 35끼라도, 5끼씩 뭐 하루에 애들이 아침, 점심, 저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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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식까지 먹고, 9시에 먹고 밤 12시에 먹고. 내가 너를 낳았으니까 너에게 더 이상 밥 줄 필요 없어. 너는 알아서 잘 커. 그래 아이들이 크겠어요?
끼니 때마다 챙겨줘야 되고 때마다 아이들 양육해야 되고 가르쳐야 되잖아요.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복음을 받은 자, 예수 안에 들어온 자를 그냥 내버려 두는 게 아니고 그들에게 또한 가르치고 양육할 일이 우리가 해야 될 일이다라는 거죠. 여러분, 이 여름에 우리가 할 수 있는, 땀 흘려 할 수 있는 복음을 전하는 것, 또 이미 믿은 자들을 거룩하게 귀하게 양육해 가는 것, 자라게 하는 것, 우리가 이것을 해야 된다는 겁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동역자로서 우리가 반드시 알아야 될 가장 중요한 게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자라나게 하셨느니라 했습니다. 오직 하나님께서 자라나게 하셨느니라. 내가 심었고 내가 물을 주었다 하더라도 그 안에 생명을 허락하시고 그걸 자라게 하시는 것은 하나님이다라는 거죠. 이게 세 번째요. 우리가 하나님 자라나게 하시는 이가 있다는 것을 알아야 된다는 거죠. 우리는 심는 동역자, 물을 주는 동역자. 그런데 뭘 기억해야 될 동역자냐? 자라게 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기억해야 될 동역자다라는 겁니다. 그럼 우리가 하나님의 동역자로 심기도 하고 물을 주기도 하는데 하나님의 동역자를 까먹으면 어떻게 해요? 내 일을 하고 있는 내 일을 하는 거죠. 내가 하고 싶은 일대로 심고 내가 하고 싶은 대로 물을 주고, 그 쟤는 마음에 드니까 내가 잘해줘야지. 아니요. 어떤 아이든 품어주고 안아주고 사랑해주고 자라게 하고, 그것이 우리가 해야 될 일이다라는 거죠. 말씀을 맺겠습니다. 6절에, 7절에 그런즉 심는 이나 물 주는 이는 아무것도 아니로되 오직 자라게 하시는 이는 하나님뿐이니라 했습니다. 8절 심는 이와 물 주는 이가 한 가지나 각각 자기가 일한 대로 자기 상을 받으리라. 예, 심고 물을 주는 자 상을 받습니다. 그런데 보십시오. 9절에 우리는 하나님의 동역자들이요 했습니다. 그 하나님을 따라서 하나님과 함께 하니까 하나님의 동역자죠. 하나님과 함께 하지 않고 내 하고 싶은 대로 하면 그게 무슨 하나님의 동역자냐. 너희는 하나님의 밭이요 하나님의 집이다. 어떤 분들은 이 여름 행사를 잘 하고 나서 아이들이 다 교회를 안 오고, 물놀이 할 때는 많이 오고, 수련회 가니까 많이 따라오고, 성교 가니까 많이 왔다가 끝나고 나니까 바람 빠지듯이 다 빠져버리니까 아이고 이걸 뭐하러 합니까? 돈을 들여가면서 뭐하려고 이렇게 힘든 일들을 합니까? 그렇게 얘기하는데 여러분, 우리는 계속해야 합니다. 우리가 여기서 무슨 본전 생각하고 뭐 우리가 이만큼 했는데 뭘 돌아오길 바라고 투자한 만큼 그럼 그건 주식하세요. 투자한 만큼 뭘 바래요? 또 주식하라 했던 그 말만 따가지고 목사님 주식하라 하더라, 그런 생각하지 말고 우리가 투자한 대로 받을 거 지금 생각하면 어떻게 하겠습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동역자니까 우리가 상을 받는데 누구에게 받느냐? 하나님께로부터 상을 받습니다.
아멘.
그러니까 누구에게 투자합니까? 하나님께 투자하는 거죠.
아멘.
아이들이 이 여름에 잘 놀고 아무도 오지 않는다 하더라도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일을 하고 있는 거예요.
아멘.
물론 우리가 더 지혜롭게 하고 잘해서 많은 아이들이 예수 믿고 돌아오면 좋겠지만 그렇지 않다 하더라도 우리는 계속해서 일을 해야 하고 할 수만 있으면 더 사랑을 나눠주는 그런 교회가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여름에 하나님의 귀한 동역자들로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시고 이 아이 한 아이 한 아이를 섬기는 것이 하나님을 섬기는 것처럼 정말 사랑으로 섬겨서 많은 영혼을 진리 가운데로 복음 가운데로 이끌 수 있는 저와 여러분 삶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